안녕하세요, 더프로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저는 더프로입니다. 자, 오늘은 에이치엠 오십팔님께서 견적 요청을 하셨습니다. 어, 견적을 대부분 웹디자인, 동영상 편집, 그리고 롤 배틀그라운드 정도를 즐기시는 것 같습니다. 전체적으로 둘 다 가능하시며 직접 조립을 하신다고 하네요. 가격은 백이십만 원대에서 백삼십만 원대, 뭐 컴퓨터 말고 모니터를 구입하긴 하는데 뭐 추천만 해달라고 하네요. 오월 말쯤 구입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견적을 짜봤습니다. 어, 일단 견적이 들어가기 앞서서 한 개 말씀드릴 것 같은데, 이제 그래픽카드를 현재 지금 설정해둔 게 펠렛 제품인데, 어, 가격 변동이 심해서 바뀔 수도 있다는 점은 얘기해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우선 견적은 두 가지 정도를 짜봤습니다. 영상 편집을 중점으로 할지 아니면은 게임을 약간 중점으로 둘지 고민을 해봤는데요. 일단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 번째 영상 편집을 중점으로 본, 어, 컴퓨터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씨피유 같은 경우 인텔 라이젠 세븐 이천칠백 엑스 넣었습니다. 씨피유 성능 같은 경우는 다중코어 부분에서는 누구도 따라잡을 수 없을 만큼 성능은 가격 대비 압도적으로 우수합니다. 아마 인텔보다는 훨씬 우수할 걸로 예상을 하는데요. 뭐 벤치마크 점수만 보시면은 상당히 유-, 우-, 우수하다는 걸 볼 수가 있죠. 메인보드 같은 경우에도 그만큼 우수한 걸 잘 받쳐주는 엑스 사칠공 프로 제품 넣었습니다. 에스티컴에서 유통하기 때문에 꽤나 괜찮은 에이에스 성능도 보여줄 거면서 엑스 사칠공 보드가 아무래도 이 새로 출시한 피나클리지에는 좀 더 적합하지 않는 메인보드냐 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는 G스킬의 디디알포 팔 기가 이일삼공공 메모리 넣었습니다. 어, 이제 라이젠 씨피유 자체가 메모리의 clock을 약간 타는 성향이 있더라고요. 아무래도 동영상 편집 같은 경우는 clock이 조금 더 고clock이면은 좋지 않을까 해서 G스킬 메모리 넣었고요. 넉넉한 하드디스크로 이 테라바이트 도시바 잽 넣었고요. 뭐 용량이 더 필요하시다면은 뭐 본인이 추가로 넣을 수도 있겠죠. 에스에스디는 구육공 에보 쿨컴 제품 넣었습니다. 왜 구육공 에보를 넣었냐면은 일단 영상 편집할 때 아무래도 속도가 중요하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일단 쿨컴의 구육공 에보 제품 넣었고요. 뭐 이외에 본인이 따로 구매를 하신다면 뭐 다른 걸 구매하셔도 되겠는데, 일단 뭐 팔육공 에보를 가셔도 상관없는데 일단 구육공 에보를 선택을 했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메모리 같은 게 에스에스디 같은 경우에는 다사의 제품들도 있으니까 고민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삼성께 가장 무난하고 좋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케이스는 데이븐의 지티 삼공삼 케이스 넣었고요. 가장 무난하죠. 파워 같은 경우 약간 높게 육백오십 와트 팔십 플러스 제품 잡았습니다. 씨피유 자체가 어, 약간의 티디피 성능 같은 그게 높아요. 뭐 오버클럭을 진행하실 수도 있고, 성능을 많이 끌어올리게 되면은 파워도 좀 더 넉넉하게 가는 게 좋아서 육백오십 와트 브론즈 제품 넣었습니다. 이제 그래픽카드 부분을 고민하셔야 되는데요. 어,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 지티엑스 천오십 티아이 제품 넣었습니다. 어, 지티엑스 천오십 티아이 같은 경우는 현재 이 제품 말고 다른 제품, 특가 제품을 구매하셔도 되긴 하는데요. 일단 뭐 가격 차이도 한 택배 계산하시면 칠, 팔천 원밖에 차이가 안 나요. 그렇기 때문에 뭐 여기서 구매해도 차이는 없습니다. 제가 뭐 추천드릴 거는 펠렛 제품, 특가 제품 아니면은 에브가 두 개 있는데요. 뭐 그 중에서 구입하셔도 상관없고 여기서 구입하셔도 상관은 크게 없습니다. 어, 제일 같은 경우에는 괜찮은 성능을 보여주고 있는 지티엑스 천오십 티아이인데요. 배틀그라운드 즐기시는데 중간 옵션까지는 어느 정도의 퍼포먼스를 뽑아주고 있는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지티엑스 이전 세대의 지티엑스 구백육십이랑 거의 비슷한 성능을 보여주고 있죠. 이렇게 하시면은 영상 편집용 견적은 대충 이렇게 나오겠는데요. 아마 제가 봤을 때는 다나와 최저가로 현금 박치기를 한다면은 좀 더 가격이 내려가지 않을까 생각을 해봅니다. 자, 영상이 좀 길 거예요 오늘은. 자, 두 번째 영상입니다. 어, 이번 영상 같은 경우에는 좀 다르게 준비를 했습니다. 아까 시작할 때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게임을 약간 중점으로 뒀습니다. 이백육십 엑스 아시죠 여러분들도? 이백육십 엑스 같은 경우에는 꽤나 괜찮은 씨피유라고 알려져 있죠. 인텔의 아이 세븐, 아, 인텔의 아이 파이브 팔천육백과 게임에서 어느 정도 뭐 천육십 정도까지는 보빌만한 그런 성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메모리, 아, 메인보드 같은 경우는 엠에스아이 박격포 넣었고요. 뭐 크게 오버클럭을 진행 안 않으신다면은 충분히 버텨줄 메인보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메모리 같은 경우는 디디알포 팔 기가 삼성 메모리 넣었고요. 가격 대비나 성능 면에서 일단 삼성을 넣기로 하였습니다. 하드디스크는 일 테라바이트 넣었고요. 아무래도 영상 편집 작업을 하실 테니까 아까 전 견적보다는 조금 낮게 갔습니다. 게임을 중점으로 할 거니까요. 그래서 팔육공 에보로 에스에스디를 넣었고요. 파워는 오백오십 와트 플러스로 바꿨습니다. 그리고 케이스는 지티 삼공삼으로 갔고, 그래픽카드 같은 경우 지티엑스 천육십 슈퍼 제스트림 펠렛 제품 넣었습니다. 특가 제품을 구매하시게 되면 칠만 원 정도의 절약을 하실 수 있을 텐데, 뭐 제가 봤을 때는, 음, 칠만 원 절약을 하시면은 좀 쌀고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요렇게 두 가지 견적을 한번 짜봤는데요. 본인의 생각에 따라서 한번 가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라면 이칠공공 엑스를 구입하는 편으로 가려고 하겠습니다. 왜냐면 영상 편집을 주로 하시는 분일 것 같아요. 웹 디자인이나 아무래도 씨피유 쪽을 많이 사용하실 것 같아요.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배틀그라운드 지티엑스 천오십 티아이 정도로도 충분히 가능하거든요. 아니면은 전체적으로 현금으로 가셔서 가격을 조금 깎으신다면은 지티엑스 천육십 특가 제품을 넣으면은 한 칠, 팔만 원 정도 비싸지겠지만 가격 부담을 하셔서 그렇게 가신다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더프로였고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현재 네이버 카페 운영 중에 있으니 네이버 카페도 많은 방문 부탁드립니다. 안녕히 계세요. 빠이빠이.